카톡 글자 수, 카톡 답장 오는 속도, 카톡의 뉘앙스, 그거 하나 때문에 상처받거나 그거 하나 때문에 기분 나쁘거나 그거 하나 때문에 화가 나요. 자, 오늘은 무의식을 알면 길이 보인다, 서운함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서운함을 왜 느낄까? 자, 서운함은 결국에는 뭐라고 하는 거랑 똑같냐면은 상대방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를 봐줘, 나를 인정해줘, 나를 사랑해줘, 나한테 관심을 줘, 나를 존중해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내가 서운함을 느낀다는 것은 나를 봐줘, 날 인정해줘, 날 사랑해줘, 나한테 관심을 줘, 날 존중해줘, 내 마음을 알아봐줘, 이런 것들 상대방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근데 상대방한테 이러고 있죠? 이 사람들의 무의식은 뭐예요? 왜 내가 사람들한테 자꾸 막 날 봐달라고 하고 인정해달라고 하고 날 사랑해달라고 하고 내 마음을 막 알아달라고 하고 관심 달라고 하고 존중해달라고 왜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자, 핵심을 먼저 말할게요. 오늘의 핵심을 먼저 말하겠습니다. 서운함을 느끼는 분들의 핵심 특징은 나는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 모르겠어. 스스로가 정말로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나는 정말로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가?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행동하는 거 보니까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나? 어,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거 보니까 나는 사랑받지 못할 만한 사람인가? 계속해서 스스로가 이 중심이 굳건하지가 못하고 중심이 되게 부실한 거예요. 내가 나를 굳건하게 생각하는 마음, 흔히 말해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자존감이 낮고 내가 나를 굳건하게 지지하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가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 충분한 존재라는 믿음이 굉장히 약하거나 없습니다. 그럴 때 쉽게 타인한테 그걸 찾으려고 해요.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는 것을 타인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확인하려고 합니다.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어. 그 기준을 벗어나면요, 서운함을 느껴요. 어? 저 사람 저렇게 행동하네? 저 행동은 날 존중하지 않아서 저렇게 하는 거야. 날 사랑하지 않아서 저렇게 행동하는 거야. 나 기분 나빠. 인 거예요. 근데 왜 기분 나쁘다고요? 그걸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려고 하니까 작은 말이나 행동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게 들으면서 어? 난가 싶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맞아요. 남들은 이럴 때 이렇게까지 나, 나만큼 반응을 하진 않아. 근데 나는 다른 사람들의 그 눈빛 하나, 표정 하나, 말투 하나, 억양 하나 때문에 기분 나빠. 물론 이제 너무 싸가지가 없으면은 당연히 기분 나쁜 건데, 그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누구랑 같이 갔어. 친구랑 혹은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같이 갔는데 옆에 있는 친구는 몰라. 근데 난 알아. 너무 기분 나빠. 이 사람 뭔가 말투가 기분 나빠서 날 비꼬는 것 같았어. 날 귀찮아하는 것 같았어. 그 미묘한 차이를 다 느낍니다. 이 서운함을 잘 느끼는 분들은 그 되게 미묘한 차이를 다 느껴요. 그래서 쉽게 서운하고 쉽게 상처받아요. 저 사람 나 싫어하나? 내가 온 게 귀찮은가? 불편한가? 혼자서 확대 해석하거나 오해하거나 곡해할 때가 엄청 많아요. 왜냐면은 내 마음의 중심이 자꾸 상처받기 싫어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 좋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꾸 나쁘게 해석해요. 그 사람이 진짜로 날 나쁘게 봐서 나쁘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어 저거는 나를 무시할 때 나오는 눈빛인데, 말투인데, 행동인데 하면서 혼자서 확대 해석해갖고 이렇게 행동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이 날 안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역시 나는 사랑받기에 부족한 사람인가 봐. 저 사람 나 존중하지 않는 거 보니까 난 사랑받기에 부족한 사람인가 봐. 그래서 혼자 상처를 받고요. 혼자 상처를 받다가 그걸 막 쌓아가다가 상대방을 손절하거나 아니면 이걸 막 쌓아가다가 나중에 상대방한테 빵 하고 터뜨립니다. 육 개월 뒤에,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터뜨리는데 그때 터지면은 그게 엄청 커요. 그냥 처음에 말했으면은 별거 아니고 그냥 넘어갔을 일인데 시간이 쌓이고 쌓이니까 그 서운한 사람의 마음에서는 저 사람은 날 귀찮아하는 게 틀림없어. 막 자기 혼자서 오해를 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상대방을 되게 미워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아무 생각 없어요. 혼자 미워합니다. 혼자. 그러다가 갑자기 빵 터뜨리니까 상대방 당황하죠. 그리고 화를 낸 사람도 기분이 좋진 않아요. 왜? 아, 어쨌든 간에 그 일로 인해서 상대방이 상처를 받고 날 또 안 좋아할 수 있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스스로도 자책을 합니다. 자기가 화내놓고 자기가 자책해요. 그게 왜 그렇다? 나 스스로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인지를 스스로가 답을 듣지 못한 거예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내 안에 있는 내면 아이는 내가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한 번도 온전히 확인을 받지 못하고 그 기억들이 답습이 된 거예요. 계속해서 시간이 흐르고 어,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더라. 그래서 이 서운함이라는 감정은 어디에서 올까? 서운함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에서 컸는지를 먼저 좀 얘기를 해보면은, 자, 조건부 사랑을 받은 경우. 잘 보세요. 여러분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자, 서운함을 좀 자주 느끼는 분들 같은 경우에 첫 번째, 조건부로 사랑을 받았던 경우에 어렸을 때, 그럴 때 이런 마음이 잘 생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뭔가를 되게 잘했을 때 있죠. 엄마 아빠 말을 되게 잘 듣거나 내가 뭔가 내 욕망을 잘 절제하거나 내가 시험을 잘 보거나 이럴 때만 사랑받고 이럴 때만 관심 받았어. 조건부로. 그러면은 이런 마음이 생겨요. 아, 내가 뭔가를 잘해야만 사랑받는구나. 내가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는 부족하구나. 이러니까 자꾸 뭔가 보여주고 인정받고 사랑받으려고 합니다. 보통 이런 심리가 강한 분들이 어디 한 군데 집착해요. 공부에 엄청 집착하거나 돈 버는데 집착하거나, 그래서 자꾸 막 뭔가를 보여주려고 해. 그게 나한테 보여주든 아버지한테 보여주든 뭔가 자꾸 보여주려고 해요. 자, 그리고 이 번 가볼게요. 이 번. 이 번은 뭐냐면은 자꾸 비교를 당했던 기억이 있을 때, 이때에도 이제 서운함이라는 감정이 무의식에 탁 새겨집니다. 내가 자꾸 어렸을 때, 야, 옆집 영희는 그렇게 애가 말을 잘한다더라. 말도 잘 듣고 예쁘고, 어? 우리 집 딸내미는 왜 이 모양인지 몰라? 응? 야, 옆집 철수는 이번에도 백 점 맞았다는데, 아이고 나는 아들을 잘못 떠갖고 이놈 새끼는 어, 또 육십 점 맞아오고, 아이고 맨날 비교를 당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부족한 존재구나. 나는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 부족하구나. 그래갖고 요때도 서운함이라는 감정이 무의식에 딱 새겨지고 상대방의 반응을 통해서 서운함을 잘 느끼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이거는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서운함이라는 감정이 생긴 아이들은 부모님이 너무 바쁘셨던 경우, 그래서 부모님이 두 분 다 맞벌이를 하시는 거죠. 항상 집에 방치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애가 좀 큰 다음에 맞벌이를 하는 건 괜찮은데, 아직 어리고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필요로 하는 그 시기 있잖아요. 애기 때. 그때도 계속 자리를 비워. 혹은 너무 바빠갖고 내가 안 키우고 막 어, 뭐 시골에 보낸다거나 그래요. 그러면은 그때도 아, 나는 사랑받기에 부족한 존재인가? 엄마 아빠는 나한테 시간을 안 써. 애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른이 되면 알잖아요. 엄마 아빠가 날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번다는 거를 성인은 알아. 하지만 애들은 모릅니다. 애들은 모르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날 사랑하지 않아가 되는 거예요. 저도 이게 되게 컸어요. 왜냐면은 제가 어렸을 때 가정형편이 좋지가 않아갖고 두 분이 맞벌이를 하시는데 맞벌이를 하시는 때 애를 볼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골에서 컸어요. 시골에서 할머니 댁에서. 그러니까 이제 버림받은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야. 사실은 엄마 아빠는 버린 게 아니죠. 그걸 지금 너무 잘 알아. 하지만 어렸을 때의 포츈카는 아, 나 버림받았구나. 어, 나는 사랑받기에 부족하구나. 엄마 아빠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엄마 아빠 나 사랑한 게 맞을까? 막 계속 의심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부모님 잘못도 아니고요. 내 잘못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부모님들을 탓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를 자책하고 막 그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면은 내가 부모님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 마음도 이해할 수 있어. 그러면은 자책을 안 하게 되고 부모님 원망도 덜 하게 돼요. 왜냐하면 사실 부모님도 예수님 부처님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라도 어떤 부모님 밑에서 커도 다들 알게 모르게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랑으로 충만한 부모님 밑에서 크는 경우는 진짜 희박하거든요. 다 사랑이 있죠. 하지만 어, 다 결핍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그 저마다의 결핍들이 아이들한테는 또 크게 상처가 되기도 한다. 그게 엄청 많지 않더라도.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은 뭐냐면은 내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나 무리로부터 자꾸 배제되거나 왕따를 당했을 때. 자꾸가 아니어도 됩니다. 자꾸가 아니라 한 번만 그래도 그럴 수 있어요. 친구들한테 자꾸 뭔가 배제가 돼. 어, 자꾸 애들이 날 피해. 왕따를 당해. 그러면은 애는 어때요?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야. 근데 자꾸 버림받는 체험을 해버리잖아요. 애들이 날 버려. 버리는 걸 알아요, 애들도. 쟤네가 나를 안 놀아주는 거 안다고요. 상처받아요. 따돌림이잖아. 그죠? 그러면 어때요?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나는 내 모습 그대로 사랑받을 수 없구나. 애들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애들 눈치를 봐요. 사람도 눈치를 봅니다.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일, 이, 사 번이 다 똑같습니다. 다 눈치를 보게 돼요. 눈치를 보게 되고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되게 민감해지고 말 하나, 표정 하나, 눈빛 하나, 뭐 카톡 할 때도 카톡 글자 수 혹은 카톡 답장 오는 속도, 카톡의 뉘앙스, 보내는 사람은 신경 안 쓸 수도 있는 것을 엄청나게 신경 쓰고 그거 하나 때문에 상처받거나 그거 하나 때문에 기분 나쁘거나 그거 하나 때문에 화가 나요. 상대방한테서 자꾸 사랑을 확인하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인가를 계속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한테. 그래서 조금만 그걸 엇나가는 행동을 상대방이 해요. 그러면은 서운하다고 말합니다. 서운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내 마음의 중심에 사랑이 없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에 대한 자각이 없는 거다. 그래서 자꾸 사람들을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려고 한다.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은 서운하다고 말하잖아요. 사실은 서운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화나요. 서운한 게 아니라 사실은 화가 나고 기분 나쁘다고요. 근데 사람들 눈치 본다고 했죠. 이 사람들 특징은 사람들 눈치를 봐요. 눈치를 보기 때문에 제일 온화한 표현을 쓰는 거야. 내가 불편함을 드러내면서도 그래도 조금 공격적이지 않은 표현을 쓰는 게 저 서운해요지. 사실은 나 화나야. 너 왜 말 그렇게 했어? 너 왜 그렇게 쳐다봤어? 너 그거 나한테 한 말이지? 나 화나. 나 기분 나빠. 너 나 존중하지 않았어. 사실은 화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갖고 오랫동안 살아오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쌓여가죠? 그러면은 내 안에 내재된 분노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그게 가끔씩 이따금씩 다 사람들을 부숴버리고 싶거나 막 죽여버리고 싶거나 막 그렇게 극단적으로 갑니다. 극단적으로 가요. 진짜로. 어? 지금 들으면서 깜짝 놀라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저 얘긴데요? 어? 저 사실 말은 못했는데 저 사실 그런 생각 한 번씩 해요. 그런 분도 있어요. 막 진짜 심각해요. 막 누군가를 칼로 찔러버리는 생각. 막 부모님이든 친구든 누구든 그 정도로 화가 나. 근데 아이러니한 거는 본인도 알아. 내가 그렇게까지 화가 날 만한 상황이 분명히 아닌데 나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이 정도는 아닌데 내가 상대방을 막 해코지하거나 이 정도는 아니잖아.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지? 하면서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들을 여러분들이 헤아려 주지 않죠. 큰일 난다니까요. 이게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쌓이다 보면은 그 있잖아요. 막 묻지마 살인 같은 게 가끔 생기잖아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인터뷰하는 거 보죠? 그러면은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뭐에 씌인 것 같아요. 제가 미쳤었나 봐요. 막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어, 저 사람 되게 좋은 사람이었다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때가 있다니까. 그럴 때 보면은 감정이 갑자기 쌓이고 쌓이다가 폭발해갖고 눈이 뒤집힌 거예요. 말 그대로 진짜 뭐에 씌인 거예요. 감정에 씌인 거야. 귀신 씌인 게 아니라 내 감정에 씌인 겁니다. 그 주체를 못하니까 그게 파괴적으로 딱 토해져 나온 거예요. 사고를 칩니다. 이거 헤아려주고 풀어주지 않으면은 터져서 사고 쳐요. 여러분이 화가 많은 사람인 게 아니에요. 화가 많은 게 아니라 내 안에 억눌린 감정이 많은 거예요. 억눌린 감정. 분해. 너무 분해. 내가 이럴 때는 말도 다 못하고 산단 말이에요. 못하니까 말을 안 하니까 더 많이 쌓여있어 내면에. 남들은 그냥 막 얘기하는 것도 나는 막 육 개월씩 일 년씩 심하면 막 십 년씩 쌓아놓는다니까요. 그러면 그게 화병이 되지 안 됩니까? 여러분이 화가 많고 민감한 게 아니라 쌓여있는 화가 많다. 제가 여기서 수업하다 보면은 그렇게 화를 계속 풀어주죠? 이게 오래 걸려요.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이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알아도 계속 빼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압력밥솥이 있는데 압력밥솥을 이렇게 밥 끝났을 때 옆으로 딱 젖혀줘야지 하면서 이렇게 압력이 쫙 빠져나오잖아요. 압력 빠져나오는 게 한순간에 안 빠져나오잖아요. 압력이 많이 쌓였을수록 길게 빠져나옵니다. 마찬가지예요. 내가 수십 년 동안 쌓여온 게 이게 하루아침에 빠져지진 않아요. 진짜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알아주고 빼줘야 돼. 이 마음들을 알아주고 헤아려주고 풀어주고 그렇게 해서 한을 풀어줘야 돼. 이런 게 한이에요. 한. 내가 한이 맺힌 거야. 한이. 말을 못하니까, 표현을 못하니까. 서운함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서운함에서 벗어나는 과정이에요. 아, 나 서운하구나. 근데 서운한 것은 내가 마음의 중심에 나 지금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남들이 아니라 혼자서 나는 사랑받기에 충분해라고 내가 그렇게 어, 확신하고 그렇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구나. 스스로가. 자기 불신인 거예요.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믿지 못하는 마음. 그래서 자꾸만 서운해하는구나 라고 자각하면서 서운하다고 말하면 됩니다. 전 아직 어, 스스로 사랑을 확인하지 못했어요. 그렇게 자각하고 말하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냐. 매일같이 마음속에 내면화에 있죠. 맨날 서운해하는 애 있을 거 아니야. 그게 막 어렸을 때 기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막 부모님이 바빴든 뭐 맨날 비교를 하셨든 뭐 했든 뭐 있을 거 아닙니까? 걔를 맨날 보면서 춘카야 춘카야 너는 지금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 충분해. 너 지금 내 말이 이 받아들여지지 않겠지만 그래도 정말 그게 사실이야. 네가 어렸을 때 기억들 때문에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사랑받기에 충분한지 모르고 있는데 너는 사실 사랑받기에 이미 충분한 존재야. 맨날 말해주세요. 계속 얘기해주세요. 계속 얘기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상상, 심상화 잘하시는 분들은 과거의 기억을 바꾸세요. revision이라고 하죠. revision이라고 하기도 하고 교정용 가지치기라고도 하는데 과거의 기억을 바꾸세요.
오늘 제가 그 영상 찍었거든요. 클래스 백일에서 revision 영상 오늘 찍었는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고 새로운 장면으로 전환하세요. 부모님이 나 비교 안 하시고 나를 그냥 존재만으로 사랑해주던 기억, 너무 예뻐해주던 기억으로 그냥 상상으로 지어내고 꾸며내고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이세요. 과거를 바꾸세요. 과거를 바꾸면 무의식이 바뀌어요. 과거를 바꾸면 현재와 미래가 바뀌어요.